AD랑 BC랑 평행이고 AB랑 CD랑 같다인 등변 사다리꼴 ABCD. 자, 사다리꼴 중에서도 등변 사다리꼴. 예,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만 평행하면 돼요. 근데 그 와중에 등변 사다리꼴이 되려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고 요 각이랑 또 요 각이 같고 뭐 등등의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. 그랬을 때 이 사각형의 넓이 ABCD가 6루트 3이다. 그리고 대각선 AC와 대각선 BD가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뭐 60도다. 그랬을 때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시오. 근데 이게 지금 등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대각선의 길이와 대각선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래놓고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를 알려주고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 아까 배웠던 거 2분의 1 곱하기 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와 대각선의 길이와 그 대각선끼리 이루는 예각의 사인값을 이용을 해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였어요. 되겠죠? 이때 요거 두 개가 같은 이유는 얘가 지금 등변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고, 그럼 얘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그러면 2, 2, 4를 넘겨서 x제곱을 구하시면 64가 되니까 x는 8이 되면서 대각선 길이가 8이 되겠습니다.